음, 말하자면 제가 여러분한테 좀 알려야 될 게 뭐냐면요. 음, <clears throat> 음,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더마인의 명시고지를 뭐 그게 의미가 없어. 그러니까 말하자면 환경 시스템에 의해서 정리가 되는 거라서, 공권 환경 시스템에 의해서. 근데 그래도 그래도 이제 내가 그러니까 나를 피구 요-, 요령으로, 그러니까 테러들의 피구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말해주는 거죠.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라고. 이해되죠? 어, 테러치들은, 차량의 테러치들은 테러를 하기 위해서 무조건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야. 이해되죠? 무조건. 일단 기본이 그래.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억지 주장을 해가지고 관철시켜가면서, 아, 만약에 그러다가, 그러다가 이제 공무들이 실수할 거 아니야. 일 번하고 일 번 패거리들이, 수법들이 어쨌든 주구장창 그러다 보면 언젠가 실수하겠지, 공무들이. 그러면 뭐, <laughs> 나 한 명 테러를 그렇게 해서 공무들이 실수를 하게 되면, 아, 이제 대한민국 지배했다, 뭐 이런 거야. 그런 식으로 그냥 쏘-, 테러를 쏟아붓던 건데, 음, 뭐, 근데 그렇게 이게 어느 정도로 정말 짜증나는 얘기냐면, 그래봐야 에이포 때 에이포가 할 일 했고, 비포가 제대로 할 일 하면은 내가 이런 얘기 남길 필요도 없었던 거고. 이해되죠? 어쨌든 워낙, 워낙 말도 안 되는 짓들을 해, 하다 보니까 테러치들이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. 일 더하기 일은 이다 라고 내가 말을 해두는 거야. 피구상, 피구상. 피구상 말을 해두면, 에, 이제 테러치들이 계속 모함을 해봐야, 어? 이렇게 미디어 이런 거 저장 매체 저장이 되지, 되잖아요. 이런 걸 들어서 공개적으로 일 더하기 일은 이고, 난 대한민국 사람이고, 난 남성이고, 난 벽진이가고, 어, 내 아버지 성함은 어떻고, 내 어머니 성함은 어떻고, 내 친동생들 이름은 어떻고, 내가 어디 출신이고, 부산, 부산 출신이고, 뭐 등등등 상식적인 걸 말해두는 거야 그냥. 어, 그리고 맨날 나보고 모함을 하니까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왜 또 지금 이 얘기할까요?
음, 또 모함을 하고 있었어. 쉽게 여러분들 계속 <laughs> 그냥 무조건 하고 모함이야. 하, 어, 참. 대한민국 아니야, 뉴스 보고 있는데, 티비 보고 있는데 미국에서 일어난 사건을 모함을 당하는 거고, 뭐 난 집에 있다가 뭐 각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들 있잖아. 뭐 흉악범죄 그런 수많은 사건들. 그 집에 있다가 모함을 당해. 근데 그 모함을 한다고 해서 뭐 경찰들이 움직이나? 움직이진 않지. 하지만 아, 그거를 스피커 테러질로 테러질을 해야 된단 말이죠. 그게 방치가 되잖아. 지들은 무슨 신념을 갖고 모함을 하는데 그 모함 자체는 안 통해. 내가 뭐, 뭐 잘못한 적이 없으니까. 근데 그 모함 자체는 안 통한다만 모함을 하면서 스피커 테러질이 허가받으냐 그런단 말이야. 혼재조장 테러질이 허가, 허가받으냐. 그러니까 수법이 그래요. 그러다가 그러면서도 이제 뭐 공무 공무원이 공무원들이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언젠가 실수한다 이거지. 이해되죠? 무슨 스피커 테러질을 계속하고 있는 상태야. 그 상태에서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그게 용인이 된 듯한 상태를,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발생한다. 그러면 일본이 이제 대한민국을 먹었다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런 신념으로 테러질을 하고 있는 거야. 이해되죠? 아니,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에이포하고 비포가 할 일을 제대로 안 한 거지. 스피커 테러질 제대로 안 한 거지. 스피커 테러질, 혼재조장 테러질 가만히 내버두진 않아. 걸리면 다 사살해요. 실제로. <laughs> 좀 많이 봤어. 그냥 죽여버리더라고. 걸리면 다 사살해. 제대로 제대로 좀 더 깊게 뭐 업무를 뭐 업무 나태지. 진짜. 맨날 싸우지, 그러니까 요원들하고. 근데 어쨌든 많이 봤어요. 그냥 몇 명이 됐건 다 죽여버리더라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코미디언들 등 해가지고 티비에 나오는 이유는 봉건환경시스템이 표하는가, 그렇게 일하면 안 된다. 야, 제거를 하되 이민한테 썸머니 준수를 하라 이거지. 봉건환경 시스템 구현은 그냥 테러치 제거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봐. 그 일종의, 일종의 피해 보상이야. 이해되죠? 야, 그게 왜 그러냐면, 야, 봉건환경 시스템, 그러니까 리더마인 왈. 아니, 야, 그럼 테러 당하기만 하면 가난하게 살아야 돼? 그게 뭔 소리야. 확실하게 제거하고 그 피해자에게 피해 보상, 그게 있어. 친환경 테러에는 썸머니 준수라고 불러요.
이해되죠? 그렇게 해야 돼. 그게 순서고, 그렇게 해, 그게 이제 업무 마무리야. 딱 그렇게 하면 되거든. 근데 계속 안 해. 계속 안 하니까 또 테러치들은 또 지랄. 나는 또 이렇게 또 남기고. 이게 지금 남기는 게 일 더하기 일은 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놈들은 나보고 사람 아니라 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계속 일 더하기 일은 이다, 이가 아니다라고 하고 있는 거야. 예? 무조건 하고 콘텐츠 저장 테러질로 스피커 테러질로. 그리고 근데 내가 봐봐, 백만 번 테러질을 그렇게 했어. 그럼 뭐 내가 그거 어떻게 다 일일이 대응. 어, 근데 그냥 그냥 별 생각 없이 이러고 있는 거야. 테러를 당하고 테러를 해도 지랄을 하고 있어도 아, 사람이 지치니까 아휴, 우리 가만히 있어. 좀 뭔가 생각하고 있어, 다른 거를. 그러면은 거보, 거보십시오. 거보십시오. 어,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라 그러는데도 가만히 있지 않냐고. 사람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. 네? 등등등. 뭐 아셨죠? 뭐, 뭐, 뭐 성남시 사람들 그 수법 모르는 사람들 있나? 없지? <laughs> 대한민국 사람들도 모르는 사람 없고 이 지구촌 전체가 모르는 입장 없다고. 그러니까 답답한 게 나는 에이포 때는 에이포가 답답하고 비포 때는 비포가 답답한 거죠. 그리고 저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근거치를 내비둬야 돼. 이해되죠? 하, 이거 하루 이틀이지. 아휴, 지금 몇 년째야? 오십 년째 이러고 있잖아. 오십 년째. 아휴, 뭐 그렇단 얘기고요. 피구 활동상 이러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뭐 그렇게 근거치를 내비두고 가는 거야. 이해되죠? 떼거지로 덤비면 어떻게 하냐면 길거리 딱 나와가지고 한, 한복판에서 어떤 놈들이야, 경찰 올 때까지 지르, 고래고래 소리 질러버려. 그럼 경찰 뜨면은 이제 다 도망가지. <laughs> 경찰 되게 무서워해 이놈들이. 경찰 뜨기만 하면 다 도망가. 그러니까 경찰 뜰 때까지 그냥 고성방가를 막 해버리는. 그럼 나는 고성방가로 그래 벌금 어, 딱지 오만 원 뜯, 뜯겠다 이러고는 경찰 올 때까지 그냥 그 짓을 몇 번 했는지 모르겠네. 그리고 도망을 얼마나 많이 날라다녔다 날라다녔어. 수, 수십만 명이 떼거지로 나한테 덤비면 어떻게 될 것 같아? 짜고. 대체 그 인구를 다 어디서 저렇게 모으나? 대한민국에 그렇게 미친놈들 많은가 봐. 그 악무리 뭐 이렇게 있잖아. 일본 쪽 해가지고 그렇게 결집해가지고 개지랄 하는 것 같더라고. 아휴.
아무튼 아, 이 얘기는 여기서 또 이거 한 편으로 줄일게요. 어, 뭐 다음에 또, 그러니까 다음 편 또 아, 심, 뭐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서 또 이러저러 얘기도 하려고. 우선 이 내용 자체는 이거 한 편으로. 이상입니다.